이번 시간에는 half clove hitch, 다시 말해서 shackle이나 카리버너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고리를 만듭니다. 한 번 더 비틀어 줍니다. 이렇게 되겠죠? 이 상황에서 카리버너나 shackle을 그림과 같이 집어넣으면 되겠죠? 왜? 여기에 잠금장치가 되는 거고, 이 로프가 바깥에서 카리버너보다 아래에 있죠? 손을 잡고 필요하면 필요한 만큼 풀어주고 당기면 조이, 조이게 되는 거죠. Half clutch clove hitch 방법입니다. Half clove hitch, shackle이나 카리버너를 이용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 때는 끄집어내면 되겠죠. 로프를 구멍을 만듭니다. 고리를 만들었죠. 여기 이 상태에서 한번 살짝 돌려주면 이러한 모습이 되겠죠. 여기서 두 줄을 같은 곳으로 모읍니다. 여기에서 shackle을 이용해서 넣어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위에서는 조임 현상이 일어나, 일어나는 거죠. 브레이크 현상입니다. 잡아주는 것이고, 아랫부분은 오른손을 이용해서 매달려 있을 경우에 필요한 만큼 풀어주면 잠기는 거죠. 풀어주면 잠기는 거죠. 위로 올라갈 때는 위로 올라갈 때는 윗부분을 당겨줘야 되네요. 당겨주고 밑으로 내리게 되죠. 초보자는 힘들겠습니다. 위로 올라갈 때는. 내려오는 것은 쉽죠. 내려오는 만큼 놓아주고 당기면 잠금이 됩니다. 위에서는 잠금이 되고 아랫부분은 내려오는 만큼 길이를 조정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Half clove hitch, shackle이나 카리바나를 이용해서 벽에 매달려 작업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로프를 겹쳤죠. 겹친 상태에서 로프를 집어넣어 줍니다. 그리고 두 가닥을 다 U자 고리형에 넣는 거죠. 지금처럼 된 겁니다. 여기에서 이 끝가닥을 가지고 틈 사이로 회전을 시켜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해서 당겨준다는 거죠. 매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겹쳤습니다. 겹친 것을 로프를 지지대에 감아서 나머지 남은 두 개의 로프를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짧은 로프를 고리 안쪽으로 삼 회 이상 감습니다. 하나, 둘, 셋. 감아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좀 더 안전하게 가고 싶다 라고 하면 여기에 옥매듭을 하거나 아니면 한 매듭을 해주면 되겠죠. 이러면 빠져나갈 일이 거의 없겠죠. 지금 한 방법은 한 매듭이다, 그죠? 옥매듭은 여기서 한번 묶어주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풀리지 않는다는 거죠, 매듭이. 이번 시간에는 쉽고 강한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지지대에 한번 감았습니다. 여기서 짧은 로프를 가지고 한번 감았죠. 다시 원로프를 감아줍니다. 지지대에 감았다는 얘기죠. 한 번 더 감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여기에서 이 짧은 로프를 두 개의 원고리 속에 집어넣어 줍니다. 그래서 당겨주면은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대에 로프를 한번 감았습니다. 그리고 이 짧은 로프 끝가닥을 이용해서 원가닥에 한번 회전을 해줍니다. 한번 회, 회전을 했죠. 여기서 다시 감는다는 거죠. 지지대를 짧은 로프를 가지고 마찬가지로 한번 회전을 해서 고리 속으로, 두 개의 고리 속으로 집어넣어 준다는 거죠. 됐죠? 여기서 살짝 살짝 흔들면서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좀 더 완벽하게 하려면은 한 매듭을 하거나 아니면 옥매듭을 해주면 좋겠죠. 굳이 할 필요는 없지만 작업하다 보면 어떤 문제가 발생해서 혹 풀릴 수가 있으면 한 매듭이나 옥매듭으로 완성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푸는 것은 줄줄이 풀리겠죠. 쉽고 강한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걸상 매듭법으로서 부상자를 구출하거나 허리에 묶고 작업할 때에 사용하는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이, 삼 미터 정도 접어서 두 겹 고리를 만들었습니다. 두 겹 고리를 만들었죠. 여기서 고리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로프를 끼웠죠. 이, 이렇게 되겠죠. 여기에서 이 고리를 전체를 감싸면 이 부분이 볼록 튀어나왔죠. 이 부분을 다시 역순으로 당겨준다는 얘기죠.
고리가 완성되었습니다. 한 부분은 어깨에 걸고 한쪽 부분은 허리를 감싼다는 거죠. 부상자를 구출할 때 사용하면 되겠죠. 하나는 허리를 사선으로 걸고 하나는 허리를 감싸는 거죠. 길이 조정은 여기서 하면 되겠죠. 안전에 사용할 수 있는 겹고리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풀려면은 역순으로 풀어야 되겠죠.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겹으로 겹쳤습니다. 이, 삼 미터 정도 되어야 됩니다. 허리에 감고 어깨에 감싸려면 그 정도 길이는 돼야 되겠죠. 여기서 고리를 만든 후에 고리를 만든 후에 두 개의 겹친 로프를 집어넣어 줍니다. 넣었죠? 이 상태에서 이 고리를 잡고 전체를 감싸줍니다. 전체를 맨 밑에 간다는 얘기죠. 어? 위에 맨 위에 올라온 이 두 개의 로프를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하나는 어깨에 사선으로 묶어 걸, 걸치고 하나는 허리에 착용하면 되겠습니다. 길이 조정은 여기서 느슨하게 하여 길이 조정을 하면 되겠죠. 인명을 구출하거나 또는 허리에 묶고 매달려서 작업할 경우에 적합한 매듭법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겹고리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